볼셰비키 혁명 이후 천구백이십 년 말까지 러시아는 전직 황실 근위대 장교들, 분리독립을 원하는 민족주의자들과의 대치 등 격렬한 내전이 발생하였습니다. 게다가 천구백십팔 년 여름부터는 프랑스, 영국, 일본, 미국의 파견부대가 동부전선을 되찾을 목적으로 볼셰비키의 반대 세력인 왕당파 백군을 지원하였기 때문에 볼셰비키의 정권 유지가 불확실한 상태였지요. 하지만 열강들은 면밀한 검토 없이 경솔하게 침입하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레닌은 그들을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특히 백군의 전력은 경제와 운송 시스템이 낙후된 변두리에 분산되어 있었기 때문에 천구백십팔 년 삼월 다시 러시아의 수도가 된 모스크바를 위협할 수 없었고, 볼셰비키 적군은 통신 및 운송 시스템이 효율적인 모스크바를 장악하여 트로츠키의 지휘 아래 백군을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봄 적군은 백군을 격파하고 표면적으로는 러시아 제국 시절과 비슷한 질서를 회복하였는데요. 반대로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핀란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폴란드가 독립국가가 되었고, 루마니아는 베사라비아를, 폴란드는 벨라루스 일부를 가지게 되었죠. 부하라 지역은 여전히 공산주의자들에게 저항하는 지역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대신 레닌주의자들은 러시아 내에서 그들의 권력을 공고히 하고 이제 파탄난 경제에 관심을 돌릴 수 있게 되었죠. 백군의 도전을 어느 정도 물리친 레닌은 천구백이십일 년 봄 전당대회를 열었는데, 그는 여기서 독자적인 정견을 가진 단체를 모두 해체해야 한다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자신의 계획에 반대하는 무리들을 단속하겠다는 것이었죠. 대신 여기서 레닌은 신경제정책을 발표하였는데, 이 정책의 특징은 정부가 농산물 강제징수를 수확량의 십 퍼센트라는 세금으로 대체한 것입니다. 토지를 매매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제한적이긴 했지만 농민들에게 세금을 제외한 농산물을 시장에 내다 팔아 이익을 챙길 수 있게 해준 것인데요. 그 외에도 화폐를 다시 도입하여 물물 교환도 거의 종식되면서 러시아 경제는 서서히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내전에서 승리한 볼셰비키는 천구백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이일 러시아 소비에트, 자카카스 소비에트, 우크라이나 소비에트, 벨로루시 소비에트 공화국을 통합하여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 즉 소련을 건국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초 레닌이 뇌와 관련된 병으로 사망하자 그의 후계 문제가 떠올랐습니다. 볼셰비키 혁명에서 레닌의 오른팔이었던 트로츠키, 부하린, 스탈린 등이 후보에 있었는데 상황 판단이 빨랐고 신중한 인간관계, 공산주의 관료들 사이의 평판, 자신을 감출 줄 아는 판단력 등 스탈린은 여러모로 정치 지도자로서 이상적인 인물이었고 천구백이십구 년이 되면 그가 공산당 및 국가의 최고 지도자로 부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산당은 그의 트로츠키를 해외로 추방해버렸고 천구백사십 년 멕시코에 정착하려던 트로츠키는 암살당하였죠. 드디어 스탈린은 모든 라이벌을 제치고 일 인자에 올랐고 제이의 볼셰비키 혁명이라 불리는 위로부터의 혁명을 시작하게 됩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시작된 혁명은 레닌의 신경제 정책을 추진한 결과 나타난 경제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고심 끝에 생산용 사유재산을 폐지하고 국민 전체를 국가노동자로 전환시켰으며 그에 따른 사람들의 희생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러시아 농민들이 구할 수 있는 모든 무기를 모아 정부에 맞섰고 군인들은 자신들의 땅에서 떠나지 않으려는 농민들에게 기관총을 쏘았으며 또한 많은 사람들을 시베리아로 강제 추방하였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천구백삼십 년에서 천구백삼십일 년까지 이 년 동안 사십만 가구, 약 이백만 명 정도가 강제로 농촌에서 쫓겨났는데요. 그 덕분에 농업 생산량은 줄어들었고 기근이 확산되었습니다. 그러자 천구백삼십이 년에는 농촌 노동력을 통제하기 위하여 결국 국내 여권 제도마저 도입되어 여권 없이는 농촌을 떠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이것은 러시아의 토지제도가 결국 천팔백육십일 년까지 시행되던 농노제도로 돌아간 것을 의미했죠. 하지만 결국 정부는 한 발 양보하여 농민들이 집단 농장과 자신의 농장에서 번갈아 일할 수 있도록 하였는데 이는 사회주의 원칙에서 벗어났지만 그래도 조금씩 효과를 내었습니다. 반면 공업 분야에서는 인상적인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영국 노동자들이 총파업에 돌입했을 때 볼셰비키들이 그들을 지원함에 따라 이에 대한 앙갚음으로 영국이 소련과의 관계를 끊어버렸기 때문에 스탈린은 서구 유럽과의 전쟁을 대비할 수밖에 없었고 그것이 오 개년 계획이 시작된 중요 원인 중 하나였는데요. 천구백삼십이 년이 되면 공업 생산량이 국민 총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까지 치솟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스탈린은 당연히 위에서 사회 전반을 통제하려 했고 그것은 히틀러와는 또 다른 양상의 전체주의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독일에서 세력을 키운 이래 아돌프 히틀러와 나치당은 국내의 노동운동을 진압하고 국외로의 팽창을 노렸기 때문에 이것은 당시 서구 열강뿐만 아니라 러시아에게도 큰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스탈린은 공산주의를 배척하기 위하여 서구의 지도자들이 히틀러와 손을 잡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천구백삼십구 년 팔월 독소 불가침 조약을 체결하였죠. 조약의 비밀 조항에는 폴란드를 패배시킨 후 그곳을 독일과 러시아가 나눠 가지는 조항이 있었기 때문에 독일은 폴란드를 마음대로 공격할 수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보시는 그림의 왼쪽이 독소 불가침 조약에 따른 계획이며 오른쪽 그림이 실제로 변화된 영토입니다. 영어라 보시기 조금 어려우실 수 있지만 빨간색과 주황색이 러시아의 영역, 파란색과 하늘색이 독일의 영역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초록색은 그 밖의 지역입니다. 구월 일일 독일이 폴란드를 공격하였고 삼 주 후 폴란드는 항복하였습니다. 이에 영국과 프랑스가 독일에 선전포고를 하면서 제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반적인 내용은 저스티스의 지난 영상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번 시간에는 독일의 러시아 침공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브리튼 전투에서 패하며 영국 점령을 포기한 히틀러는 동쪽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처칠을 비롯한 각국의 지도자들은 독일이 소련을 공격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수차례 경고하였지만 스탈린은 이를 모른 척했지요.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독일은 공격을 시작하였고 독일 군대는 소비에트 군대를 압도하였습니다. 페도르 폰북 장군의 지휘 아래 한 달 만에 별다른 저항 없이 오백여 마일을 진격했고 시월 중순 독일군은 모스크바 문턱에까지 왔습니다. 이때 스탈린은 다행히 영국과 미국의 원조를 받으며 군대를 재편하고 군수산업도 조정하였는데요. 무엇보다도 히틀러의 큰 실수는 스탈린의 통치를 받느니 새로운 정복자의 통치를 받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하여 개전 초기에 독일 편으로 돌아섰던 우크라이나를 동맹으로 여기지 않고 열등한 민족으로 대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게릴라 부대가 독일의 후방에서 그들을 공격하자 독일은 궁지에 몰리게 되었죠. 그리고 천구백사십이 년 가을, 운명을 가르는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스탈린그라드 외곽에서 벌어졌습니다. 스탈린그라드는 도시 자체가 군사적으로 중요하지 않았음에도 심리적인 이유로 히틀러는 이 도시를 정복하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 있었고 러시아인들은 철저히 준비하고 있었죠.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독일의 패배였고 이 전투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환점이 되어 결국 독일은 항복하게 됩니다. 소련이 나치 독일을 패배시키는 데 공헌한 덕분에 스탈린과 소련의 위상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으로 러시아는 약 칠백오십만 명의 군인들과 적어도 육백만 명의 양민들이 목숨을 잃었고 독일군에 의하여 황폐화된 러시아 서부 지역에서는 약 이천오백만 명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탈린은 전쟁 이전의 경제정책을 여전히 고수하였고 모두를 집단 농장으로 돌려보내려 하였죠. 따라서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구일 전쟁 종식 후 첫 공식 연설에서 스탈린은 제국주의자들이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러시아는 오 개년 계획을 적어도 삼에서 사 회 정도 더 실시해야 만일의 사태에 대비할 수 있다고 발표하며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천구백삼십 년대의 가혹한 정책으로 회귀하였습니다. 게다가 처칠을 비롯한 서방세계의 정치 지도자들은 스탈린이 사회주의를 확산시키려 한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회복되었던 서유럽과의 관계도 다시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처칠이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미주리주에서 철의 장막을 연설하면서 미국과 영국의 공조를 촉구함에 따라 본격적인 냉전이 시작되죠. 그리고 스탈린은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칠십삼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레닌의 죽음에서도 그랬듯이 소련에는 권력 승계를 정하는 원칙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말렌코프, 베리아, 몰로토프, 보로실로프, 흐루쇼프로 구성된 다섯 명의 지도부가 정치 권력을 행사한다고 발표되었는데 그중 핵심은 총리였던 말렌코프와 공산당 중앙위원회 제일 서기장 흐루쇼프였죠. 시간이 지나며 이 둘 사이는 곧 틀어지게 되며 천구백오십오 년 흐루쇼프가 당내 최고 지도부에서 펼쳐졌던 경쟁에서 살아남은 최종 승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탈린 격하 정책을 펼치게 되지요. 이상 러시아 역사 팔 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